이천십구 년의 형석이가 이천이십 년의 형석이에게. 형석아, 잘 살고 있지? 십구 년보다 친구도 많이 사귀고 사람이 됐을 거라고 생각해. 지금 이걸 보고 있는 형석이는 남에게 도움되고 꼭 필요한 사람일 거라고 생각해. 항상 열심히 살자. 화이팅!
이천십구 년의 영빈이가 이천이십 년의 영빈이에게. 부지런해지자. 잘하자. 뭐든지 노력하는 사람이 되자.
이천십구 년에 <laughs> 서윤이가 이천이십 년에 서윤이에게. 안녕 서윤아. 난 내가 일곱 살일 때부터 기억나는데 벌써 열여덟 살이 되었네. 난 항상 내가 모든 걸 해낼 수 있는 멋진 <laughs> 사람이라고 믿어. 날, 널 믿고 응원해주는 사람은 나밖에 없단 걸 항상 기억해둬. 내가 살아갈 시간은 내가 살아온 시간보다 몇 배로 아름다웠으면 해. 우리 엄마가 쌓아온 것처럼 열심히 돌을 쌓아서 멋진 성을 만들어보자. 사랑해, 할 수 있어, 최서윤. <laughs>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.
이천십구 년에 도경이가 이천이십 년에 뚜징이에게. 십구 년에도 수고했고 이십 년에는 후회할 짓 하지 말렴. 그리고 벌써 스물한 살인데 대학 입시 준비 열심히 하고 나이 먹은 만큼 그 나이에 어울리게 생각하고 행동하자. 주변 사람들이랑 잘 지내고 이천이십 년도 힘내자.
이천십구 년의 소연이가 이천이십 년의 소연이에게. 소연아, 올해 공부를 참 게을리했더라. 곧 스물한 살인데 정신 좀 차려야지. 돈도 벌기 힘든데 용돈 좀 아껴 쓰고 어떤 일을 하든 끝까지 하렴. 제발 중도 포기하지 말고. 일단 공부 좀 해. 제발 진짜로. 너 인생이 위태로워지고 있어. <laughs> 제발! 나태해지지 말라고. 제발! <laughs> 너 인생 너가 구해야지 어쩌겠어. 제발 플리즈. <laughs> 안소연 화이팅. 저 자신 화이팅.
이천십구 년에 김민서가 이천이십 년 김민서에게. 이천십구 년 참 고생 많았다. 칠, 팔 년 해왔던 야구를 그만두고 새로운 도전을 하고 지금까지 버티고 이겨내서 네가 참 자랑스럽다.
여기에서도 생활은 순탄치 않지만 이천이십 년에도 늘 해왔던 것처럼 잘 이겨내자. 벌써 열아홉 살인데 이천이십 년이 되면 부모님 효도도 하고 늘 순간 의미 있게 지내며 늘 자기 발전에 많은 관심을 가져보자. 그리고 감독님께서 해주신 말 잊지 말자. 오랜 시간 야구를 해왔지만 야구로 성공이 아닌 야구를 통해 인생을 배우고 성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. 천번 백번 다짐하자. 늘 겸손과 예의를 갖춘 대단한 자신감을 가지자. 아니, 노력하자. 이천이십 년 좋은 한 해를 보내고 싶다.
不客气不客气我喜欢妈妈. 내년에도 이 말만 유지하길. 我中文香菜. 엄마 행복하자. 아프지 말고. 양화대교 신년 不客气不客气.
안녕, 열여섯 살의 윤성아. 나는 아직 열다섯 살인 윤성이야. 이천이십 년에는 어떠할지 참 궁금해. 과학기술이 얼마나 발달하였는지와 대한민국 대표팀의 도쿄올림픽 출전 여부가 어찌 되었는지도 궁금하지만 무엇보다 궁금한 건 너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야. 그때에 너는 중국어, 중국어 실력이 얼마나 늘었니? 내가 미래는 보진 못하지만 유학원 생활 즐겁고 열심히 하면서 중국 학교에서도 친구들과 잘 지내길 바랄게. 안녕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윤성이가.
이천십구 년에 지은이가 이천이십 년에 구지은에게. 벌써 그때쯤이면 신입생을 탈출했겠지? 이천십구 년에는 한국 학교 일을 다 끝냈으니까 이천이십 년에는 중국 학교에 들어갔을 거야. 친구들은 많이 사귀었어? 힘든 일 있으면 일기를 쓰면서 일기에 묻어, 묻어버리고 우울할 땐 행복한 것만 읽어. 웹툰이나 소설 아직도 봐? 지금의 나는 웹툰 때문에 스트레스가 잘 풀리고 재밌게 계속 보고 있어. 너도 계속 보는지는 모르겠지만. 그리고 지금의 내 목표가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 따기인데 혹시 땄어? 땄으면 축하하고 못 땄으면 그냥 열심히 해. 그리고 새해에는 살 좀 빼자. <laughs> 미래의 나에게 지금의 내가.
이천십구 년에 박서연이가 이천이십 년에 박서연이에게. 서연아, 이천십구 년도 행복했지만 이천이십 년에도 행복하게 보내길 빌어. 이천이십 년부터는 공부 열심히 하자. 이천이십 년에는 부족했던 면들을 채워가는 한 해를 보내길 바래. 후회하지 않은 이천이십 년을 보내길 바랄게. 긍정적인 서연이가 돼서 이천이십 년에 행복하길 바래. 조금 더 철이 들어 이천십구 년 박소연 동생이 빌게. 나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는 이천이십 년이 되고 살 좀 빼고 너에 대한 자신감을 좀 더 가지고 살길 빌게. 안녕. 화이팅!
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약간 영상의 마지막 한 편, 영상의 마지막에 저 써주면 좋겠네. 이천이십 년은 기대하셔도 좋아요.